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메라니안 펫 미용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펫 미용에 대한 정답이나 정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장님들마다의 스타일이라든가 습관에 따라 다 틀리기 때문에 오늘 제가 할 건 저만의 요령을 여러분들한테 오픈하려고 하니까요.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리 한번 이동해서 시작해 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메라니안이라는 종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많이 엉켜져 있고, 보시다시피 흙밭에 많이 굴러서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조금 지저분한 상태고, 털도 어느 정도 좀 많이 엉켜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포메라니안은 알로페시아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서 털을 짧게 깎았을 경우에 진피층도 많이 손상이 되고 털이 안 자라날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5mm 정도의 기장을 남겨놓고 스포팅을 하시든 클리핑 작업을 하시든 그렇게 하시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엉켜져 있을 때는 보통 초보분들한테는 일단은 목욕을 먼저 시키시고 털을 어느 정도 뽀송뽀송하게 말리고 나서 클리핑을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제일 처음에 보실 때는 여기가 나갈 수 있는지, 일단은 어느 정도 엉킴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확인하셔야 되니까 제일 처음에 길을 한번 클리핑으로 내보시는 걸, 이제 스타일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 자, 나가는지 일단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정도 엉켜 있으면은 미용하시기 전에 일단 목욕을 시키시는 걸, 그리고 어느 정도 봤을 때 밀릴 수 있겠구나 안 밀릴 수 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해 주시는 걸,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밀리면 그냥 바로 진행을 해요. 저는. 그런데 일반적으로 숙련이 조금 아직 덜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처날 확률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목욕을 해놓고 털을 상당히 좀 말리고 엉킨 것도 풀고 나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엉켜 있으면 절대 잘 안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령이라고 하면 이제 제가 흔히 그냥 왔다 갔다라 그러는데, 순간적으로 스냅이 아니고 그냥 천천히 가더라도 당기면서 이렇게 하면은 밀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통 역으로 하면 빠르겠지만 꼬매 같은 경우 역으로 하면 털이 안 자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 클리핑 와리가리 하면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손은 계속 여기를 당겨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왼손으로 고정을 해주면서도 아이가 나름 진정이나 안정을 취할 수 있게끔. 여기서 요령은요, 힘도 빼셔야 돼요. 털이 많이 엉켜 있다고 그래서 클리퍼에다가 힘을 주시고 하시면 빨려 들어가는 살이나 털로 인해 가지고 살이 찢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사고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힘을 빼주시고 스냅으로만 해주시는 걸, 털을 보시면 아시겠죠? 얼마나 많이 엉켜져 있는지는 아시겠죠? 자, 허리를 펴주면서 이 상태에서도 엄지로 위에 있는 살을 이렇게 당겨주면 이게 조금 짱짱하게 당겨지죠? 그럴 때 힘을 빼시고 엉켜져 있어도 힘을 빼신 상태에서, 힘을 준다고 해서 잘 밀리고 그런 건 절대 아니라는 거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미용 거부가 있다고 해도 강제적으로 제압을 하면서 미용을 하려고 하면은 안전사고가 더 크게 일어날 수도 있고 아이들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친구 편한 자세로 구현하면서 미용이나 클리핑을 진행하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팁은 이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파지를 해주고 하면 관절이 펴지고 이 친구들도 바둥바둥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왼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손이 많이 익숙치가 않으신 분들은 수시로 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애들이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순간 저도 보시면 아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열 체크를 들어갑니다.
힘을 최대한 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상처가 안 납니다. 초벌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면 처리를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뒷다리 같은 경우에는 발을 살짝만 올리세요. 확 올리시지 마시고 살짝만 이렇게 관절에 무리가 안 되게끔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무리하게 가시다가 오히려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항상 무리하게는 하지 마세요. 여기 안쪽에 있는 털들은 이런 식으로 살짝만 해주시면 이렇게 삐져나오니까 살포시. 자, 겨드랑이는 앞발 요 정도만 살짝만 올려도 여기가 다 시야 확보가 되고요. 접혀져 있는 것도 어느 정도 펴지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물론 발발되는 친구들은 또 다르게 보정을 해서 하시는 방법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이는 데 부분만 살짝, 보이는 데까지만 살짝. 많이 숙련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정으로 갔다가 역으로 갔다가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 밸런스도 안 맞고 어디가 하나 땜통이 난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자꾸 해봐야지 몸에 익숙해지니까요. 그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엉켜있는 건 거의 다 커팅을 다 해놨어요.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천천히 들어가려면 잔털을 최대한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하고 나서 들어가야 된다는 게, 저만의 방법이에요. 자, 이제 클리핑을 할 때 얼굴 윤곽을 대충 잡고 들어가는 게 상당히 시간적으로도 빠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어떤 분들은 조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그러면 얼굴이 이쁘게 안 나오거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자, 윤곽을 잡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냥 정으로 살짝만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머리뼈 있는 쪽, 여기 들어가는 쪽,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틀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얼굴 윤곽이나 틀은 잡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포밍을 그냥 슥슥슥 간단하게 하면서 좀 엉켜있다 하더라도 엉킨 부분은 나중에 어차피 베이싱 하면서 풀면 되거든요. 윤곽만 잡아주세요. 예전 영상에도 있지만 여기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받쳐주면서 하는 게 얘네들 스크래치나 상처가 날 확률이 없다는 거 예전 영상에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제 털은 다 말렸고, 아까 전에 불필요하거나 많이 엉켜져 있었던 것은 클리핑으로 다 해줬는데 이제 거친 부분만 한 번만 더 면쳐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면쳐주고 얼굴만 다듬으면은 이제 간단하게 펫 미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자, 오늘은 뽀메 펫미용을 간단하게 해봤고요. 솔직히 엉킴도 좀 너무 심했고 미용 거부도 좀 있어가지고 난항을 좀 많이 거두었지만, 그런 아이 치고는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 받게 하면서 미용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는 팁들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보다 더 좋은 꿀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